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국회입니다. 자, 지난 사월 십일 날 국회의원이 총선이 다 됐습니다. 이제 국회 삼백 의원이 당선이 돼서 저 국회로 입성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해주세요. 우리 국민들 잘 보살펴 주세요. 정말 기원하고 축복드립니다. 자, 근데 지구힐링 삼백 의원도 있습니다. 국회 삼백 의원이 계신다면 지구힐링 삼백 위원회 대표 네 분이 오늘도 휴일, 일요일, 주일인데 어김없이 나오셨습니다. 자, 이분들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기후위기 대응한 쓰레기 줍기 운동. 이제 대통령부터 국회의원부터 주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어르신이 지금 줍고 계십니다. 이 어르신분들이, 자, 이 어르신분이 주는데 이 담배꽁초 이게 뭡니까? 모든 발암물질, 우리의 병을 걸리게 하는 모든 이 쓰레기들 엄청납니다. 지금 엄청나요. 엄청난 쓰레기 플라스틱을 전부 다 줍고 우리의 어린아이가 이렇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가 이렇게 쓰레기를 먹고 있는데 우리 국회의원과 대통령과 검찰과 경찰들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종교계의 지도자들이요, 그리고 각 학교의 학생을 리더하는 선생님들이요, 귀하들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보십시오. 우리의 어린아이들은 이미 이 음료수통에 이렇게 잔뜩 쓰레기를 먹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아니었다면 오늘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국회 삼백 의원이요, 지구힐링 삼백 위원을 모시고 이제 저 국회에 모셔서 대통령, 국회의장, 검찰총장 이분들한테 큰절하고 당신들이 갖고 있는 모든 권한을 위임을 했으니 이제 국민한테 할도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국회입니다. 자, 이분들 도대체 어디서 오셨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나요?
경기도 부천시 김효심입니다. 칠십팔 세.
예, 부천시에서, 경기도 부천시에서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동작구 심원명입니다. 팔십사 세.
동작구에서 오셨어요. 팔십사 세. 예, 어디서 오셨나요?
경기도 과천시 팔십오 세 김종래입니다.
예, 팔십오 세. 경기도 과천시에서 오셨어요. 또 어디서 오셨나요?
동작구 구교회 팔십육 세입니다.
네, 서울에서 두 분, 경기도에서 두 분, 서울 경기 지역에서 아주 훌륭한 분이 다시 처녀로 태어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너무 아름다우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청춘. 예, 우리 처녀 아가씨들이 또 우리 청춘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우리의 어르신들이 이렇게 쓰레기 줍는다는 현실은 우리 지구의 그리고 대한민국의 큰 희망입니다. 지구인 여러분, 우리는 희망을 가져도 됩니다. 이분들이 계시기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겁니다. 정말 감사한 분이죠. 오늘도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버린 사람은 오늘부로 오늘부로 대한민국인 전원 국회 앞에서 징역 이 년, 벌금 이억에 처한다. 추가, 추가입니다. 추가, 추가 벌금 이억 원, 징역 이 년에 처한다. 국회의원은 면책특권이 없습니다. 전부 다 징역 이 년, 벌금 이억 원에 우주검찰청, 우주대법원에서 우리는 우주에서 보낸 암행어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들을 선고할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이 살인동식죄, 우리 국민을 죽이고 우리 지구 지구인을 팔십억을 다 죽이는 이 살인동식죄 이 현장들, 우리 아기를 죽이고 우리 모두를 죽이는 이 살인동식죄의 증거로 국회에 제출합니다. 국회의원들은 이제 이거에 합당한 법을 만드셔서 우리 국민을 살리고, 그리고 이분들을 국가유공자 해야 되고 지구유공자, 국가유공자 아닌 지구유공자로 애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국회였습니다. 지구힐링 만세를 외치면서 오늘도 우리 승리하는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자, 지구힐링 만세! 지구힐링 만세! 지구힐링 만세! 우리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서 감사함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